2024 함평 겨울밤 빛축제 및 성탄트리 점등식 성황리 개최. 빠르고 바른 K채널 김주석 기자가 전합니다. 전라남도 함평군이 주최하고 함평군 기독연합회가 주관하며 함평군 기독포럼이 후원한 2024 함평군민 복음화와 국민화합을 위한 함평 겨울밤 빛축제 및 성탄트리 점등식이 11월 26일 전남 함평 엑스포공원 주재영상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하고 따뜻한 연말을 맞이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성탄트리 점등식은 행사의 하이라이트로 화려한 조명과 함께 주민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는 국민들이 한마음으로 모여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문화 행사를 지속해서 개최하여 주민들의 유대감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함평군 기독연합회는 국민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를 통해 복음의 의미를 되새기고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길 바랍니다. 라며 행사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2024 함평 겨울밤 빛축제는 국향대전에서 활용한 대형 조형물과 엑스포공원 야간 경관 조명을 활용한 새로운 겨울철 축제로 다양한 즐길거리와 크리스마스 체험 부대 행사를 마련하여 차갑고 얼어붙은 겨울 속에서 따뜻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K채널 김주석 기자였습니다.
한 달 동안 하는 빛축제도 결국은 우리 하나님 영접하는 축제더라고요. 맞습니까, 여러분? <laughs> 네. 성탄 점등, 트리 점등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영광은 누구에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류의 축제로 생각합니다. 프랑스를 저번에 갔더니 프랑스에는 10월 달부터 가로수에 전부 다 나무 점등하려고 트리를 만들고 있고, 그런데 우리도 2달 동안 불을 켜놓고 이렇게 불만 켜놓고 어떤 행위를 안 하는 것이 너무 잘못. 한 달 동안 비춰서 우리 함평의 어두운 것을 밝히고 또 어려운 이웃들한테도 따뜻한 온정이 될 수 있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성탄절은 이제 종교를 넘어 모든 이 소중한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밤 밝게 빛나는 성탄 추리의 불빛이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에 따뜻한 온정의 빛을 비추고 힘들고 지친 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한미동전 1, 2호기 수면 연장 반대 탄원서에 동참해 주시고 함평군 내 송전철탑 건설 저지 범국민 집회에 참석해 주신 함평군 기독교연합회 김태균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 겨울밤 빛축제가 우리 함평군을 성탄 트리와 함께 광명한 빛을 밝혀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풍요로운 복이 우리 함평 군민 모두에게 임할 것이며 지역 경제에도 활성화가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과 국민들이 빛처럼 밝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그 기쁨과 소망들이 퍼져나가게 하여.